요즘 들어 이 CHAT GPT를 사용해서 만든 영상이 많이 나오더라고요. 생각을 해보니 이걸 활용해서 발로를 한 사람은 없더라고요. 그러므로 제가 하겠습니다. ㅋㅋ. 오, 선셋이 나왔네요. GPT한테 요원을 추천받아보죠. 아니, AI가 뭐 이리 띨빵해. 브리치, 제트, 레이즈 추천해줬으니까. 아시바, 연막 요원 추천해달라고 하죠. 오멘, 브림 추천해줬는데 브림은 잘 못해서 오멘 할게요. 한번 전라 총도 물어보죠. 캬, 뭘 좀 하네. A에는 없는 것 같으니 연막 치죠. 오늘 대매 1등에서 자신감 있음 없어짐. 아니, 벌써 마켓까지 미네. 네온 발소리 들리니 피망준지. 지금이니? 맞았죠. 헤드셋의 중요성. 아까 마켓에 하나 있던데 잠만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아, 마켓 볼걸.
아군이
3450원 있으니까 GPT한테 물어보죠. 짝갑에 고스트 사라네요. 이게 맞나? 비 올 것 같네요. 가는 길에 이거 한번 보죠. 누구 있다. 어우, 잠만. 스팅어로 이 거리를 죽이네. 버키는 좀 무서운데 아이소 총 먹었을라나? 아, 제발. 뭐가 왜 나오냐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밴달 죽고 B 백업 가죠. 예상 설치 경로의 피망 맞았을 것 같은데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입스가 안 맞았네. 미드에 누구 하나 올 것 같은데. 버키 들고 대가리 뚫쳐. 뭐 누구 하나 안 나오나. 버키 버프 좀. 궁 사이트를 돌리고 싶은데 언제 써야 할지 물어보죠. 뭐라는 거야? 지발. 여기로 무조건 하나는 올 텐데 한번 기다려보죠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바로 나오노? 진짜로 나올 줄은 몰랐네. 아군이 해체하니까 봐주죠. 나이스. 뒤치기용 궁 씁시다. 제발 아무도 없어라. 방금 뭐야? 일단 뒤치하죠. 뭔 뒤에 아무도 없냐?
설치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개인 궁 아까워보라. 일단 백업용 연막 치고 빨리 백업 가죠.
가 A 지점
어우씨, 잠 살려주세요. 시바롬.
공수
아니, 추천을 하라니까 경우의 수를 다 얘기하네. A 가는 것 같으니 바로 세팅하죠.
하다.
저기 있네. 일로와 이년아. 아이소야, 미안하다.
한 명 남았습니다.
어, 시바 뭐야. 미친 새낀가 진짜.
재장전 중.
미드 뚫고 B 가서 설합시다. 막혀냐미 미드 뚫은 것 같은데 설치합시다. 쥐새끼 같은 새끼. 내 사랑스러운 버키 맛을 봐라. 어딜 힐을 할라해. 뒤져 그냥. 우리 타격들 다 어디 갔노? 일단 사이트 밀죠. 어, 잠만.
좆될 뻔. B로 돌리면 아, 좆됐다.
아군이
그 후로 지고 또 지고 계속 져서 매치 포인트까지 옴.
매치 포인트.
일단 A 연막 깔죠. 아, 씨발 오퍼다? 진짜 어떡하냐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B팀 승리.